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3월 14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외친 지 200일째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와, 벌써 200일, 200일을 달성을 했습니다. 너무 저 스스로한테 정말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또 배경이 다르죠. 오늘은 어제 출장을 와가지고 서울로 출장을 왔습니다. 와서 오늘 또 우리 안 대장님이 하는 그 교육이 있어가지고 정책지도사 과정 교육이 3주차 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 숙박을 하고 오늘 또 오전에 책도 좀 보고 시간을 보내다가 아직 과제를 못했어요. 과제도 이제 끝내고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 갈 생각입니다. 저는 어제 또 온 김에 지금 예술의 전당 한가람미술관에서 빈센트 반고흐 작품 전시회가 있습니다. The Great Passion이라 해가지고 그 전시회가 있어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진품을 가지고 와서 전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작품을 보고 왔고, 작년 11월 29일부터 이번 달 일요일 3월 16일 일요일까지 이렇게 전시를 해서 정말 막차에 딱 시간을 내가지고 어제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제 근데 엄청 유명한 작품 뭐 별이 빛나는 밤에라든지 뭐 해바라기나 뭐 그런 정말 유명한 작품들이 있진 않고 뭐 한두 개 정도 있고 새로운 작품들을 좀 많이 봤어요. 네덜란드 시절부터 해가지고 아를, 뭐 파리 시절, 아를 시절, 생레미 시절 지나가지고 마지막 이제 오베르 있는 데까지 그때까지 해가지고 쭉 작품들이 있었는데, 저는 특히 이번에 본 게 그 드로잉 한 것들이 좀 꽤 왔었는데, 드로잉은 이제 펜이나 뭐 볼펜 뭐 아니면 그런 분필, 검은 분필, 연필, 볼펜은 그 당시에 없었으려나? 아무튼 그런 펜 종류 가지고 명암을 이렇게 뭐 세게 긋고 적게 긋고 해가지고 명암 가지고 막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정말 또 거기서 주는 또 감동이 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여러 가지, 근데 작품이 좀 부족해서 이런 도록도 샀어요. 예, 도록, 빈센트 반고흐 도록도 이렇게 샀고, 그리고 이제 그 작품들 중에서 제가 이제 그 두 가지가 또 엄청 좀 크게 와닿은 게 있었는데, 뉘넨의 오래된 탑 1884년 2월부터 3월까지 그렸던, 그리고 밀다발 1885년 7월부터 8월까지 그렸던 그 두 개의 작품이 또 제가 좀 그동안 못 봤던 작품이라서 좀 많은 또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clears throat> 관련된 거는 차후에 기회가 되면 이렇게 도록을 갖다가 한번 또 보고 이야기를 한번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제 어제 그 전시회 보다 보면은 자기가 그 고흐가 한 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또 문구가 새겨 있기도 하죠. 그래서 이 말이 참 가슴에 와닿았는데, 언젠가는 내 그림이 물감 값보다 더 많은 가치가 있다는 걸 알게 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1888년 10월 24일 해서 그 글귀가 있었는데, 정말 고흐는 자신이 끝까지 그렸습니다. 한 10여 년 정도 미술 생활을 했잖아요. 그동안 이렇게 또 900여 점의 작품도 남기고, 그래서 불멸의 화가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정말 계속 그림만 그렸어요. 그러면서 확신을 점점 가졌죠. 정말 안타까운 그런 삶을 마감을 하는 그런, 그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생을 마감한 게 어찌됐든 그 자신을 믿고 그린다는 것 그 자체가 저는 너무나도 정말 그래서 불멸의 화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아직 오늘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하니까 혹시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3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유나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 200일 동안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